경우의 수. 경우의 수에서 알아야 될 용어는 4개밖에 없어.
네 개.
사건. 어떤 일이 일어나는 사건.
네.
그거에 대한 경우의 수. 주사위를 던져.
예.
근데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. 이게 사건이야. 던지는 사건. 그거에 대한 경우의 수 몇 개지?
6분의 3.
그건 확률이고. 개수, 개수. 세 가지. 그건 나중에 확률은 나중에 하고. 세 가지고. 합의 법칙. 이게 따로따로 일어나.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. 아니면 뭐 또는 이런 말 나오면 합의 법칙. 이어서 일어나. 동시에 일어나. 그러면 곱의 법칙. 예를 들면 A에서 B로 간대.
예.
근데 버스로 가는 방법이 두 개 있고 지하철로 가는 게 세 개 있어. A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개?
5개.
5개. 2 더하기 3. 얘랑 얘는 영향을 주지 않아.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. 그러니까 2 더하기 3. 얘는
6개.
2 곱하기 3. A에서 C로 갈 건데 B를 거쳐서 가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방법을 세보면 이거 하나, 그치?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. 세 개지? 하나, 둘, 셋, 세 개, 여섯 개. 그치? 개념은 이게 단데 풀어야 되는 건 이런 거야.